저와 함께라면 여러분만의 스토리와 컨셉이 담긴 북미풍 캐릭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북미풍 그림체를 배워서 내 그림의 스펙트럼을 더욱 넓혀보세요. 안녕하세요. 디즈니풍 일러스트 작법서 캐릭터 드로잉의 저자이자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 중인 미아캣입니다. 저는 국내에서 북미 시장의 일을 받아 다수의 외주 작업을 하고 있으며 동시에 일러스트 전문 학원 아틈 아카데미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북미풍 캐릭터의 매력은 특유의 인상적인 그림체와 과감한 데포르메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클래스를 통해 수강생분들도 이러한 매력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도록 북미풍 캐릭터 디자인 노하우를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올 법한 매력적인 마스크와 개성이 드러나는 캐릭터를 직접 그려보세요. 인체를 자연스럽게 그리기 위한 인체 비율과 흐름부터 표정에 따른 다양한 인상의 캐릭터를 그리는 방법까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북미풍 그림은 다른 그림체에 비해 데포르메가 더 과감하고 다양하게 들어가도 익숙하게 받아들여지는데요. 근육형 체형, 마른 체형 등 여러 체형의 캐릭터 데포르메와 도형을 활용한 두상 데포르메를 배워 다양한 컨셉의 캐릭터를 완성해보세요. 무작정 하는 캐릭터 드로잉과 기획 의도를 반영한 캐릭터는 결과물에서 크게 차이가 나기 마련입니다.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기획 요소는 의상뿐만 아니라 체형, 얼굴형, 인상 등에 반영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여러분이 목적에 맞게 디자인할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기획, 스케치, 흑백 밸런스, 컬러키, 라이팅 순으로 캐릭터 디자인을 하는데요. 이번 강의로 여러분들이 개성과 스토리를 담아 캐릭터를 완성할 수 있게 저만의 효율적인 디자인 프로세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미아캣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